Jungbaewoo가 1년 넘게 진행 중인 1000만원 계좌이체 이벤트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강아지가 빤히 쳐다보는 이유가 뭘까?
아이고, 저 두 발 달린 동물 저거. 아이고.
한심하다듯이 쳐다보는 건가? 나도 형 볼 때 저런 생각해. 사람인가 아닌가 이렇게 쳐다본다고. 저도 거울을 볼 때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출산율이 또 새롭게 나왔더라고. 0.78이었는데 0.7 초반으로 또 바뀌었죠. 역사상 이런 나라는 없었습니다. 출산율 떨어진다고 시부랄 것 아주 그냥 이제는 웃으면서 보더라고. 출산율 0.6명대 추락 위기. 레알로 조졌어요. 국가 붕괴가 멀지 않았다. 이것은 예측이 아니라 확정이다. 역사상 이런 나라가 없었어요. 출산율이 이게 0.7이면은 뭘 해도 회복 불가능이죠. 여러분들 지금 롱 잡고 숏 잡고 그럴 때예요. 레알로다가 대한민국 조졌다 이 말이죠. 지금 0.7인데 이게 20년 뒤에 20대 젊은이들의 숫자잖아요. 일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일할 사람이 없으면은 대기업하고 중소기업하고 어떻게 돌아갈 것이며, 대기업 중소기업이 다 망하면은 당연히 서민들하고 중산층들도 망할 것이고 다 망하죠. 그러면은 또 노인들이나 청년들 보상한다 치고 세금을 또 때려 붓겠죠. 세금 때려 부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들의 세금이 오르겠죠. 세금이 부족해요. 소득도 부족해요. 대기업의 매출이 줄어들어요. 국가가 조져요. 그럼 또 복지를 해요. 그럼 또 세금이 올라가요. 씨발 어떡하죠? 전세계 꼴등 나라에서 뭘 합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돈이 많은 사람도 10년 뒤 20년 뒤에 돈이 많은 사람도 그때면 또 세금 뒤지게 올라서 세금에 녹아 죽어요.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면 뭐해? 세금으로 다 겨나가는데 20년 지나면 로봇들이 일하지. 그런 1차원적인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청산을 당하시는 겁니다. 그런 1차원적인 생각 바꾸시길 바랍니다. 과연 그게 될까요? 된다고 쳐도 다른 나라들은 가만히 있어? 우리나라에 안드로이드 로봇이랑 가정용 로봇이랑 양산화가 됐다 치면은 그러면은 미국이랑 중국이랑 일본은 없을까? 우리나라보다 2배 3배는 더 양산화가 잘 돼 있겠지. 그거는 또 그거대로 경쟁력을 잃는다는 거죠. 대한민국은 솔직히 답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달러 뒤지게 모아가지고 이민을 가야 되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죠. Jungbaewoo님 만약 이민 가면 어느 나라 갈 건가요? 저 같은 경우는 오산대학교 명문대 출신으로서 영어랑 이탈리아어가 되니까 그쪽으로 가야죠. 그래도 저 같은 얼굴이 이탈리아에서 잘 먹힙니다. 결론은 대한민국 진짜 레알 잣됐다. 저희 친누나가 저보다 2살이 많은데 애가 셋입니다. 사실상 상 줘야 돼. 출산율이 0.7인데 애를 셋 낳고 키우고 있어요. 우리 친누나한테 물어보니까 애가 셋인데 지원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딱히 뭐 큰 지원은 없다 이렇다 할. 이게 무슨 정책이에요? 지금 이게 말입니다. 거의 2, 3주째 가격 변동 없이 계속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이러다가 갑자기 훅 가는 거 아시죠? 대략 요럴 때죠. 계속 시부랄 거 박스권만 횡보하다가 아우 지루하다 주식이나 할까 하다가 확 방심할 때 갑자기 확 간다고. 조만간 간다라는 거죠. 치킨 받으러 왔습니다. 치킨 주세요. 비트겟 매매하고 1,000만원 현금 이벤트 받아가자. 매달 초에 영상을 계속 올리니까 이 영상 보시고 고정 댓글 보시고 1,000만원 받아가시고 치킨 기프티콘도 받아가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비트코인 매매를 할 것이라면 정배우 이벤트를 참여 안 하면 병신이죠 솔직히. 인정? 바이낸스고 바이비트고 비트겟이고 다 싼 메이저 거래소기 때문에 매매할 거면은 이벤트도 참여하면서 1,000만원씩 받아가고 치킨 기프티콘도 20마리씩 뿌리니까 그것도 받아가면서 매매하고, 그렇게 안 하면 바보인 거죠. 지금까지 1억에서 1억 5천 넘는 돈을 뿌렸으니까 어차피 매매할 거면 비트겟에서 하는 게 답이다.